로또 번호 감으로 찍다가 또 꽝 나셨나요? 이젠 진짜 주목하셔야 합니다. 놀라지 마세요. 로또 에이아이가 예측한 번호 중 무려 세 개가 제천백칠십일 회 당첨번호에 포함됐습니다. 이제 로또도 과학입니다. 로또 에이아이는 당첨 데이터를 머신러닝으로 학습하고 숨겨진 패턴을 분석해서 천백칠십일 회 당첨 가능성이 높은 번호만 골라냈습니다. 그 예측 번호는 이, 사, 칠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팔, 이십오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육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, 사십이, 사십삼 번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월 십일 실제 당첨번호는 삼 번, 육 번, 칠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칠 번 그리고 보너스 십구 번이 당첨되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칠 번, 십일 번, 십이 번은 로또 에이아이가 미리 예측한 번호였습니다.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. 에이아이가 분석한 결과입니다. 직접 고르기 어려우시다고요? 에이아이가 당신 대신 골라드립니다. 오월 삼십일일까지 로또 에이아이에 가입하면 한 달간 무료. 로또에이아이 점 케이알에서 에이아이가 예측한 번호를 무료로 받아보세요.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행운입니다.